여고 동창 허향숙. 헉, 웬 오르가슴? 칠레에서 살다 온 친구가 호들갑을 떤다. 무슨 말이야? 저기 오르가슴이라고 쓰여 있잖아. 서대문구청 뒤편 안산 입구에 있는 오름 카페를 두고 한 말이다. 우리는 진달래처럼 붉히며 박장대소했다. 몇 년 전엔 사촌들과 길을 가는데 콘돔 약국이 있는 거야. <laughs> 깜짝 놀라 야단을 떨었는데 큰 곰 약국이었어. <laughs> 그 친구 낄낄대며 덧붙이자 일본 여행 중 상행위 가능이라는 가이드의 설명에 성행위가 가능하다고? 라며 동료 교수한테 장황하게 일본을 비웃다 놀림거리 되었다며 현직 교수인 친구도 한몫 거둔다. 뉘엿뉘엿 해는 서녘으로 꼬리 감추고 어두운 길 몸통 쫓아가다 보니 초대라는 밥집이 나온다. 얼마 전 이쁜 며느리 들인 친구와 사무관으로 승진한 친구가 밥을 샀다. 18 소녀로 갈아입은 중년들 수다 질펀이 풀어놓으며 눈물 콧물 쏟는다. 안산 기슭 봄밤의 꽃들도 도저하게 피어 흐드러지고.